안녕하세요. 김선규 중고차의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너무 좋은 수입 SUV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레인지로버 스포츠라는 차량입니다. 등급 같은 경우는요, 3.0 HSE 다이나믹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스펙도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2016년형 모델이고 15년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거기다 키로수 같은 경우는 약 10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성능상 단순 교체, 누유 누수 일절 없는 깨끗한 컨디션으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깨끗하게 타셨고, 전에 이제 타셨던 분의 직업이 의사분이셨거든요. 성격이 워낙 꼼꼼하신 분이라 이제 케미컬류라든지 이런 것도 모두 다 깔끔하게 교체해가면서 탔던 차량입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5만 킬로의 엔진 리콜로 인해서 새 엔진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고 5만 킬로에다가 새 엔진으로 교체를 해놔서 엔진 컨디션도 정말 짱짱하고 약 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엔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말고도 저희 홈페이지에는 제 이름 걸고 하는 모든 중고차들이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고 좋은 차량들도 많이 있으니까 홈페이지도 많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넘어가서 차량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러로 준비해봤고요. 이제 차량 좋고 스펙 좋은 거 다 알겠으니까 가격이 많이 궁금하시죠? 정말 전국 최저가인 2950만원으로 한번 준비해봤고, 각종 중고차 플랫폼에서 시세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정말 독보적으로 저렴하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네트 쪽부터 설명해 드릴 건데, 본네트 같은 경우도 특별히 스크래치 현상, 붓터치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시운전한다고 약간 빗방울이 튀어 있는 점은 살짝 아쉬운 점이긴 한데, 오셨을 때 제가 깨끗하게 다 닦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도 블랙 그릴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그릴의 파손이라든지 스크래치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램프 같은 경우도 스크래치, 백화 전혀 없는 깔끔한 헤드램프로 관리가 되어 있고, 물론 안 나오는 전구도 일절 없습니다. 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 같은 경우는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이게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사용 가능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방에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레인지로버 스포츠 누구나 좋은 차량인 거 알고 비싼 차량인 거 아실 겁니다. 근데 다시 한번 화이트 바디라 제가 느끼는 점을 말씀드린다면 정말 고가 차량 느낌을 많이 풍겨주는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도 설명해 드릴 텐데 본네트, 휀다, 범퍼 간에 단차가 일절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휠도 중요하지만 타이어도 소모품이지만 굉장히 중요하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80% 이상 남아 있어서 얘도 전혀 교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앞쪽 휀다에서부터 뒤쪽 휀다까지 특별히 지저분한 현상 없이 안 맞는 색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게 흰색 외관에다가 검정색으로 중간중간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멋스럽고, 이게 마지막 열에도 이렇게 보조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어서 차체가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휀다, 범퍼 간에 단차, 단색 일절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뒤쪽 휠 같은 경우도 휠기스 특별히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사륜구동의 차량인지라 뒷타이어도 앞타이어와 tread가 비슷하게 남았는데 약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 후면부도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제 키가 약 176 정도 됩니다. 근데 차체 높이가 워낙 높아서 거의 제 키 조금 못 미치는 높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윈도우 같은 경우에도 썬팅이 떴다든지 유리의 파손, 크랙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약간 좀 뿌옇게 이물감이 묻어 있는데 이것 또한 제가 오셨을 때 깨끗하게 닦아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도 좋은 게요, 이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어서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뒤에도 후미등이 들어가 있는데 후미등에도 백화현상, 습기현상 일절 없는 깔끔한 후미등입니다. 전동 트렁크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눌러봐도 트렁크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개폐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워낙에 깔끔하게 쓰셨다고 말씀드렸는데 트렁크에도 잔짐을 많이 안 실으셨대요. 그래서 트렁크도 특별히 사용감이나 지저분한 느낌 없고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보조짐을 싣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열 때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모터에서 큰 소음 없이 굉장히 잘 닫혀주는 모습이네요. 네, 마무리 측면부도 설명해 드릴 건데 뒤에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이 반대쪽 휠 또한 제가 휠 스크래치를 모두 잡아놨기 때문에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측면부가 특별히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붓터치라든지 지저분한 스크래치가 없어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캘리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것 또한 디자인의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레인지로버 스포츠 엔진 같은 경우도 5만 킬로에 갈아놨기 때문에 아직 얼마 안 된 짱짱한 엔진에다가 외관 같은 경우도 특별히 사용감 없는 깨끗한 외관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실내에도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저랑 같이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로 들어왔고요. 실내 같은 경우도 먼저 전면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지와 초코브라운 투톤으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요런 데도 지저분한 손자국이라든지 사용감 보이지 않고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깔끔하게 쓰신 느낌이 차량에 탔을 때부터 딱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핸들 같은 경우도요, 가죽의 벗겨짐이나 이런 실밥의 터짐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핸들에 있는 옵션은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아까 외관에서 설명드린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전자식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지금 현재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와 있죠. 요거는 제가 출고할 때 확실하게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시트 높낮이 조절해 놓으시고 맞춰 놓으신 다음에 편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센터 터널 쪽으로 이어와서 설명해 드릴 텐데, 시동 거는 방식 같은 경우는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연동이 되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도 너무나 보기 좋은 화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라인 표시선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즉각 즉각 반응해 주다 보니까 주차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공조기도 시원한 바람이든 따뜻한 바람이든 너무 다 잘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열선 같은 경우도 특이사항 없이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능인 서스펜션 높낮이 조절인데, 레인지로버 스포츠가에도 고질병이라면 고질병이에요. 이 부분이 고장이 좀 잘 나긴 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고장 현상 없이 잘 작동해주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2채널 블랙박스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하나 제가 이 차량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렇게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는 건데, 썬루프 같은 경우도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 이런 식으로 작동할 때 특이점 하나 없고 너무나 멋스럽게 잘 작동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1열 간단하게 옵션과 관리 상태 설명해 드렸는데요. 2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2열로 이동을 했고요. 2열 공간감 진짜 너무 큰 차량답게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무릎 공간도 많이 남고요. 머리 공간 같은 경우도 특별히 제가 부족하다 이런 느낌 들지 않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2열에서 느껴지는 딱 단점 하나는요, 약간 시트가 좀 딱딱해요. 그래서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에는 좀 장거리 주행할 때 좀 불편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 주는 것 같습니다. 2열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특별한 옵션은 없지만 전체적으로 2열에서 차량 느낌을 봤을 때 약간 좀 남성적이고 투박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 이렇게 느껴진다라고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2열까지 설명해 드렸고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려드리려고 제가 시동 건 상태로 이렇게 본네트도 열어놨습니다. 일단 소리부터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소음 관련으로 리콜이 있었던 차량, 그리고 엔진이 교체된 차량답게 소음도 너무 정숙하고 진짜 엔진의 잔 진동도 특별히 느껴지지 않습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요, 본네트 덮어서 시동 걸고 차 안에 있으면 정말 시동이 큰 소음 없이 정말 조용하다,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유, 누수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 중고차에는 성능 보증이라는 시스템이 있고 성능 검사 당시에 누유가 없다라고 확인이 되었다면 가지고 가셨다가 한 달 2000km 이내 누유가 발생하면요, 성능 보증으로 인해서 가까운 지역에서 불편함 없이 누유 수리 받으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않고 드라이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비와도 시운전을 하고 눈와도 시운전을 하고 나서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시운전했을 당시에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특별한 특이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드라이브 즐길 수 있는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이렇게 레인지로버 스포츠 한번 준비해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계속 인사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규 중고차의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